안녕하십니까. 정동환입니다. 내 집 앞에 도로가 난달지 우리 동네로 큰 기관이나 들어온다고 하면 그야말로 피부에 착착 와닿죠. 그러나 국책사업, 이거 사실 우리 같은 범인들에게는 별로 와닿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문래동 몇 번지에서 신발가게를 하는 김아무개에게 서해안 고속도로가 뭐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그러나 이게 국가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뭐 어차피 저도 그쪽 전문가는 아니니까 이 정도 설명해 드리지만 이건 국가 경제 측면에서 반드시 필요한 도로거든요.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 문제가 정치권에 들어가면 달라집니다.
인천 앞바다와 영종도, 용유도, 삼목도, 신불도 일대 바다를 매립해서 건설하는 수도권 새 국제공항 기공식이 영종도 현장에서 거행됐습니다. 노태우 대통령은 이날 수도권 신공항은 큰 고속항공으로 세계를 서울로, 서울을 세계로 이어주는 한국의 자랑스러운 새 관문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 십이일 수도권 신국제공항 기공식이 열렸다. 인천국제공항이란 명칭은 그 뒤에 붙여진 이름이다. 수도권 신공항의 필요성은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대두됐다. 산업화 과정에서의 물동량의 급격한 증가가 배경이다. 그러던 것이 팔팔 서울올림픽을 앞두고 새로운 공항 건설이 본격적으로 거론된다. 당시 수도권 신공항의 필요성을 노태우 대통령에게 보고한 사람은 강동석 당시 교통부 기획관리실장이었다.
수도권 신공항을 만들어야 된다 하는 논의가 시작이 됐는데, 거기서 결론은 새로 공항을 만드는 데는 시간과 비용이 너무 방대하다. 그래서 올림픽을 치르기 위해서는 김포공항을 확창하자. 그래서 활주로 한 개를 더 건설하고 그 다음에 대한항공 신터미널을 건설했습니다. 그걸 가지고 팔팔 올림픽을 치렀지요. 그 연후에 팔십구 년 일월 교통부의 대통령 연두 업무보고, 청와대에 가서 업무보고를 하는데 거기에 수도권의 신공항이 필요합니다. 필요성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청와대에서도 긍정적으로 그렇다 해가지고.
그 이듬해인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부터 일 년여 동안의 입지 타당성 조사를 거쳐 천구백구십 년 유월에 영종도가 수도권 신공항지로 확정됐다. 그리고 각종 반대 여론과 논란을 만들어내다가 마침내 이 년 반 만에 기공식을 치른 것이었다. 그렇다고 기공식이 곧 논란의 끝은 아니었다.
이수석, 정주영 씨 파워도 대단한데요.
예, 대단합니다. 돈의 위력 아니겠습니까?
돈이야 어떤 정치인이나 쓰지 않소. 그런 의미에서 정주영 씨는 남다른 데가 있다는 거죠.
실장님, 저는 좀 회의적입니다.
아니, 회의적이라니요?
정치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돈 많은 부자가 정치 권력까지 갖는 건 반대입니다. 게다가 정주영 회장은 크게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착각?
공약을 보면 국가 경제도 현대그룹처럼 운영하면 된다는 착각이요.
그건 그래요. 기업과 국가는 엄연히 다른데.
그런 마인드에서 나온 게 경부고속도로를 이 층으로 만든다, 아파트를 반값에 하겠다는 공약 아닙니까?
이수석이 그동안 연구를 많이 하셨구만, 어?
아, 뭐 연구라기보다는 관찰을 좀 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 아이, 두 분 여기까지 어쩐 일이십니까?
어, 이특보. 고생 많으십니다. 구경 나왔습니다.
아, 구경거리긴 하죠. 우리 정 회장님, 아니, 정주영 후보님이 가시는 곳마다 이 외신들도 꽤 따라다닙니다.
그 외신은 삼 당 후보 모두를 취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런가요? <laughs>
그 좀 전에 유세 내용을 들어보니까 정 후보님께서 영종도 신공항을 반대한다고 하시던데, 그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아, 그야 경제수석님께서도 알고 계시지 않나요?
모릅니다.
아, 그럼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야겠네요. 웬만한 국책 사업들마다 의혹이 있지 않습니까? 그 영종도 신공항만 해도 그렇습니다. 모 그룹 회장님이 벌써 몇 년 전부터 수만 평 땅을 사들여서 어마어마한 차익을 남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거를 단절시켜야 한다는 거죠.
단순히 그겁니까?
뭐, 그 이상은 우리 정 후보님께 여쭤보시죠. 아, 그럼 전 바빠서 이만.
총재님, 내일 오후 한 시부터 두 시까지 인천 유세 스케줄입니다.
음.
음, 그 가면 그 공항 얘기도 한마디 해줘야 할 낀데.
예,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어디 보자. 아, 여기로구만. 동북아 시대를 맞아서 영종도 발전이 곧 인천의 발전이요. 에이,
총재님, 무슨 문제라도...
연설이 뭐 이렇노? 에? 내가 인천 가서 공항 얘기 좀 해야 한다는 건 이런 게 아니야. 이런 얘기는 누가 못하노? 에? 상대방 후보들도 공항 관련 이야기를 할까 아이가.
예.
김대중 씨는 영종도 신공항은 건들지도 말고 다음 정권으로 넘기라 하니까 말할 필요도 없는 기고, 정주영 씨는 뭐라 카노?
정주영 씨는 영종도 안에 반대입니다. 대신 시화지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시화지구? 어, 그 박재윤 경제특보는 그 시화지구 안에 대해 의회 생각하노?
예, 총재님. 뭐, 당장만 놓고 본다면 충분히 일리는 있습니다. 우선 시화지구는 매립이 끝나서 상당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지반이 안정적이라는 게 매력적일 겁니다.
어, 그런데 와 신공항을 시화지구에 안 갖다 놓은 기고?
우선 이 시화지구는 수도권으로부터 칠십 킬로미터가 넘게 떨어져 있습니다. 음. 그에 비해서 영종도는 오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시화는 서울과의 교통로를 만들려면 영등포 번잡지대를 지나가야 합니다.
음, 우리 박특보가 아주 예리하게 분석했다. 근데 그 와 정주영 씨는 뜬금없이 시화지구가 좋다 카노?
기자들 사이에선 시화지구가 서산 간척지하고 가까워서가 아니냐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라고? 서산 간척지? <laughs> 아이, 그라모 간척지에서 난 살을 비행기라도 태워서 뭐 수출할라고? 에? <laughs>
당연히 그의 대선 최고의 라이벌은 김영삼 민자당 후보와 김대중 민주당 대표였다. 그렇다고 국민당 정주영 회장 지지율 역시 무시할 만한 것은 아니었다. 그래서였을까? 김영삼, 김대중 두 사람은 정주영 회장을 뜻밖에도 매섭게 할퀴었다.
여러분, 기분 좋으시겠습니다. 기업인 출신인 모 야당 후보가 앞으로는 아파트를 반값에 공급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김영삼이는 여러분께 축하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 앞으로 아파트 값을 반값으로 공급하겠다 하면 지금까지는 두 배의 폭리를 취했다는 거 아닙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그 아파트 회사가 취한 폭리의 희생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업인 출신의 모 야당 후보에 대해서 한 말씀 더 드립니다. 그 후보는 영종도 신공항 건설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화지구에 신공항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거는 지도책을 볼 수 있는 국민학생도 알 수 있습니다. 시화지구는 그 후보의 땅이 있는 서산 간척지에 가깝습니다. 게다가 영종도 신공항 건설은 반대하면서도 현대건설은 그 공항의 공사에 응찰해서 낙찰됐습니다. 이렇게 이중적이고 돈이면 다 된다는 식의 금권 만능적이고 조삼모사에 능한 이런 사람이 과연 이 나라를 어디로 끌고 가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얼마 뒤 노태우 대통령과 김영삼 후보의 독대.
예, 김 후보께서 고생이 많으시지요.
아닙니다. 고생은요. 저는요, 지금도 매일같이 조깅을 하고 있어서 그 웬만한 지방 유세도 끄떡 없습니다.
그만 아무튼 선거운동 후반기에 건강을 좀 챙기셔야죠.
<laughs> 막 희망적이어서 그런지 막 피곤한 줄 모르고 뛰고 있습니다. 아, 저, 그런데 저 각하, 그 지난번 이동통신사업자 건 말입니다.
아, 예.
그, 지나고 보니 우회됐든 간에 각하 마음이 편치는 않았겠다 하는 생각이 들으십니다.
지나간 일입니다. 지난 일은 오래 담아두지 않습니다.
그 어찌 됐든 간에 이 선거 결과가 위에 나오든 퇴임하시는 날까지는 도와드리려고 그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 요새 유세 다니면서 우리 육공화국 사업들 이야기 많이 합니다. 예? 그제도 인천 유세에서 그 영종도 공항 문제 가지고 막 정주영 씨한테 한방 크게 먹였습니다. <laughs>
지금 내한테 선거를 도와달라는 기가 아니면 화해를 하자는 기가. 응? 저 양반은 매사가 저래 한쪽 다리만 슬쩍 걸쳐놓고 두고 보는 식 아이가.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동아일보 제십사 대 대통령 선거에서 민자당의 김영삼 후보가 당선됐다. 김영삼 후보는 십구일 오전 열 시 반 현재 대선 개표 결과 유효표의 사십이 퍼센트인 구백칠십육만 사백사십칠 표를 얻어 건국 이후 열네 번째 청와대의 주인으로 확정됐다.
역사의 한 페이지가 넘어가고 있었다. 물론 당시 중요 국책사업들과 관련돼 있던 교통부, 건설부 등이 안도의 한숨을 내쉰 것은 물론이다. 그리고 승자와 패자의 엇갈린 소회도 잦아들 무렵인 이듬해 새해 벽두.
장관님, 대략의 보고서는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음. 수고했어, 수송실장.
솔직히 이번 대통령 선거 얼마나 조마조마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요. 다행이야. 아주 다행이야.
고속철도는 차량 기종 선정 준비 부분, 그리고 영종도 신공항은 하루빨리 설계를 마무리해서 박차를 가해야 한다는 방향입니다.
음, 어, 예, 교통장관입니다. 뭐요? 알겠어.
어, 장관님,
다음 주부터 대통령직 인수위가 부처별 업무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요?
모든 대형 국책 사업들은 현재 시점에서 한 발도 나아가지 말고 인수위에 재점검을 받으란 거예요.
이건 뭐 무릎을 꿇라는 얘기나 마찬가지군요.